이제 우리가 한번 보니까 아직은 AI의 수준이 우리 환자분들 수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피부대피소 강성민 원장.
임정은
이민지 원장입니다.
AI가 대구 분들에게 피부 관리가 좀 특별한 게 있다고 해서 찾아보셨다고 하던데 뭐라고 나오나요?
아, 네. 이제 우리가 한번 보니까 아직은 AI의 수준이 우리 환자분들 수준에 못 미친다 생각을 하는데, 일단 대구가 미세먼지와 건조한 날씨라고 돼 있는데, 근데 요즘은 안 그래요.
그걸 기억.
매일 소나기가 오늘 비 안 왔나요? 그래서 전혀 건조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특히 여름에는.
충분한 수분 공급, 미스트 수분 크림을 자주 뿌려줘라.
미스트 뿌리는 거가 수분 공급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피부과 원장님들과의 생각은 좀 다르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미스트를 사용하시면은 오히려 수분을 빼앗기기 때문에 더 건조하게 느끼실 수도 있고, 미스트 자체에 방부제라든지 알러지를 유발하는 향료 그런 것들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자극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는 남자라서 화장을 안 해서 왜 미스트를 뿌리는지 잘 이해를 못했는데, 근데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 화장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미스트가 수분 공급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던데, 말씀하신 것처럼 젖었다가 마르면 더 건조해지고, 그 다음에 전 환자분들한테 그렇게 이야기해요. 향료나 보존제만 계속 남는데 그걸 자꾸 뿌리는 거 밖에는 되지 않는다.
원장님, 그러면 대구 분들은 미스트를 잘 쓰시는 걸 권장 안 하신다는 말씀이시죠?
네, 오히려 물을 자주 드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우와, 아니
오오오오오.
제품이 사진까지 이렇게 나와.
상품도 뜨네.
어제 그 봤던 부분 중에 백탁 없는 선크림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SPF 30 이상.
아, 있어요.
근데 서울에서는 백탁 있는 제품 없는 제품 상관없거든요. 근데 혹시 그 이유가 뭔지.
검사 결과가 사실 할 때마다 조금씩 다르게 나오는데 여기는 그렇게 나오지는 않았는데, 백탁 현상이 없는 게 대구에서 더 좋다, 그런 선호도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네, 맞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아 이거 너무 하얘져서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어느 지역이나 백탁에 대한 거는 불편해 하시니까 아무래도 좀 백탁이 없는 거를 AI가 추천을 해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은 하고요.
원장님들은 다른 제품 다 쓰시죠?
네.
네.
공개해!
<laughs>
<laughs> 비법을 알려드려!
여성분들은 대부분 프라이머를 쓰시죠? 화장품으로 쓰는데 자외선 차단이 같이 되는.
어떤 제품을 쓰시나요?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저는 사실 특별히 브랜드 가리는 게 없어가지고 <laughs> 최근에 제가 정말 잘 맞는 거를 만났는데 유세린 베이비 SPF 50짜리 선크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
미세먼지 차단 기능이 있는 토너 에센스를 써라 라고 하고 있는데 어떻게 동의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미세먼지는 서울이 훨씬 심하고요. 대구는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이렇게 다 비켜갑니다.
<laughs> 미세먼지가 가라앉아 있지
잊지 못하고.
아, 그래요?
않나요?
<laughs>
<laughs>
갇혀있지 않나요?
<laughs>
여튼 미세먼지에 대해서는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비도 자주 오고 그래서 서울 지역보다 훨씬 덜하다. 오히려 서울 지역 분들이 미세먼지 차단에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나 생각은 하는데, 그걸 과연 바르는 걸로 차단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심지어 토너나 에센스로 저는 좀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토너나 스킨 같은 거는 피부에 있는 피지나 각질, 노폐물들을 제거해서 그 이후에 바르는 크림이나 기능성 제품들의 성분을 더 잘 흡수시키고 피부를 좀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보호하는 역할을 하지는 않거든요. 오히려 더 잘 흡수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니까. 그래서 토너보다는 차라리 보습 크림 같은 걸로 피부를 보호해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원장님도 이제 AI 확인을 해보셨는데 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이 AI가 내린 답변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사실 대체적으로는 정보가 괜찮은 것 같은데 보편적인 내용이 좀 있다. 민감성 피부에 뭐 알러지가 있는 성분을 피하라. 순한 제품을 써라. 이 정도의 정보면 사실 어느 누구든 아실 수 있을 만한 정보 같고, 거기서 더 이제 전문적인 지식을 전달해 줄 수 있으면 좋겠다. 이 정도.
네, 쉽게 이렇게 정보를 접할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100% 맞는 건 아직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오늘의 질문이 조금 광범위하다 보니까 보편적인 대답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향후에는 AI에게 전문적인 질문을 하는 환자분들도 많아질 것 같아서 더 열심히 공부하고 <laughs> 전문성을 키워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